한테 끌려가면 안 됩니다. 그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되는데, 이렇게 저는 이제 그 모든 자료를 다 찾아서 확실한 것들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할게요. 자, 다음에 넘겨서 보시면 팩트 체크를 좀 해봅시다. 외국에 뭐 미군이 효순이 미순이를 고의로 죽였다. 이제 이거 갖고 한바탕 난리가 났었죠. 몰라도 아는 척 하세요.
네.
미군 장갑차가 우리나라의 여중생 그 효순이와 미순이를 도로에서 깔아 죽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여러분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 이 도로가 이 장갑차가 가기에는 좁은 도로였어요. 그 도로가 몇 메타였냐면 3m였습니다. 3m. 그런데 장갑차의 폭이 얼마냐면 3.3m였어요. 그런데 이 아이들이 길가에 가다가, 근데 이 장갑차는 안에 서면 앞에 시야만 보지 주변이 여기가 보이질 않아요. 그러니까 이게 가다가 얘들이 놀면서 방심하고 가다가 그냥 거기에 치여서 끼어서 세상을 뜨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사실은 이렇습니다. 미국 장갑차가 고의로 여중생을 죽인 것이 아니고 단순한 무슨 사고?
교통사고.
교통사고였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장갑차가 올 때는 근처에 있지 말고 빨리 도망가.
아멘.
이게 폭이 굉장히 넓어요. 그리고 잘 못 봅니다. 앞에 시야만 보고 가기 때문에. 왜 장갑차는 시야 확보가 극도로 제한적이라 여중생을 보지 못했고 도로가 더 좁아서 피하기가 어려웠다는 거예요. 도로는 3m인데 폭이 얼마라고? 장갑차는 3.3m라는 거예요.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이 좌파들이 이 사건을 국민 감정으로 자극하기 위해서 소재로 뭘 일으켰냐면 반미 감정을 일으킨 거예요. 반미 감정의 시발점이 바로 이 탱크 사건이에요. 장갑차 사건이라고요. 자, 그 밑에 읽어보면 이런 거예요. 이후에 반미 시위 발화점이 돼가지고 뭐가 됐냐면 첫 번째로 뭐라고 그랬죠? 미군 기지 이전 반대. 미군 기지 이전 반대한다. 두 번째는 맥아더 동상 철거해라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한미 FTA 절대 반대. 무역협정 받은 거 이거 그때 노무현이가 다 해놓은 거거든. 노무현이가 다 해놓은 건데 이걸 가지고 누구한테 뒤집어 씌웠어요? 답은 이명박. <clears throat> 누구한테 뒤집어 씌웠어?
이명박.
이명박 대통령한테 뒤집어 씌운 거예요. 이 동네 답을 가르쳐줘도 그리고 여덟 번째는 부시 대통령이 한국에 방한하는 걸 절대 반대했고, 그리고 무엇을 했냐면 광우병 가지고 막 일으키면서 결국에 뭐까지 가냐면 박근혜 탄핵, 그리고 나중에는 문재인 정권을 창출해내는데 크게 기여를 했어요. 이 장갑차 사건을 가지고 얘네들이 그렇게 확산을 시키는 애들이야. 그러니까 이제는 어떤 문제만 생기면 쟤네들은 자꾸 여론화 작업을 하려고 그래. 거짓 선동하는데 아주 달인이야, 달인. 지금도 그 국민의힘의 인스타그램이나 대통령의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 얘네들이 집중적으로 그 야당 애들이 글로 들어가서 거기서 막 공격을 해요. 그래가지고 이 국민의힘에 들어간 사람들도 혼란을 주기 위해서 그 짓거리를 해요. 그런데 왜 더불어민주당의 인스타그램에는 국민의힘의 사람이 들어가서 거짓된 걸 왜 안 알려주냐 이거야. 들어가서 싸우는 놈들이 없어요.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유승민이가 오히려 대통령을 공격했더라니까. 이 집안이요, 말이 안 되는 집안이야 지금. 저런 걸 믿고서 우리가 어떻게 다시 여당을 창출하겠다고 하냐 이 말이야. 쟤네들은 여론도요, 자꾸 이렇게 여론조사도 저도 많이 이렇게 받아보거든. 근데 연령대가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 60대가 넘습니다라고 쓰면 다 아, 인원이 찼습니다. 그리고 끊어.
맞아요, 맞아요.
어? 그래서 내가 우리 교회에서 물어봤어. 50대 이거 사인 받아본 사람이 있냐? 그랬더니 있대. 그러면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? 아니 내가 이렇게 다 한 다음에 당신의 연령대는 몇 세입니까? 50이 넘었습니다 하면 아, 찼습니다 하고 끊어. 그러니까 얘들이 딱 해가지고 이렇게 봐가지고요. 지지하는 이쪽의 여당을 지지하는 것 같으면 아니라고 그래. 대통령을 지지하는 거면 찼다 그래. 조작입니다. 조작.
조작.